드릴 부시 예, 치수, 일단 실치수 부분만 다 한번 저 따라 빼보세요. 그 머리 쪽이 나온다 그러면 칼라라고 불렀죠. 한쪽 방향에는 크게 내리고, 다음 이제 몸통부는 반대로 내리시는데, 몸통 내리실 때도 모따기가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찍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몸통 파이는 분명히 모델링 상에서도 규격을 보고 만들었잖아요. 그 규격대로 지름이 나와 줘야 되겠고요. 좀 많이 빼셔야 돼요. 제가 여기에 가운데 저 드릴 날 파이까지 같이 뺄 거라서 이렇게 빼고, 다음 가로 부분에 머리 칼라 부분 길이 따로, 그 다음에 몸통부 길이 따로 이렇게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뺀 다음에 선택적으로 하세요. 이게 어제 처음 삽입 부시를 내려 보셨지만 전체 길이 해놓고 갈로 하시는 거는 여러분 선택이에요. 모따기 치수가 좀 필요하죠. 모따기의 길이 치수, 그리고 모따기의 각도 치수를 내리시는데, 제가 이걸 일로 내리다 보니까 이제 각도 치수를 내리신다 그러면 이렇게 내려갖고 오겠죠. 근데 십오는 가운데 놓기가 더 많이 이렇게 빼야 돼요. 이러면 되게 보기가 별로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그냥 내려오는 김에 한 요쯤에서 찍어버립니다. 뭐 더 줄이셔도 관계없어요. 일 점 오 길이가 길어질 것 같으니까 뭐 좀, 예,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R값까지 디알에이 여기 R값까지 내려놓고, 그럼 이제 여기서 각도를 제외하시면 전부 다 이제 치수만, 각도를 제외한 치수만을 선택하셔서 특성창의 선형 치수 축척이었죠. 영 점 오 엔터 해서 우리가 원했던, 만들었던 기준 치수로 변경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기준으로 나머지를 다 이제 치수의 성격들을 바꿔주셔야죠. 참고 치수는 참고 치수대로, 나머지 지름이 붙어야 할 친구들은 또 지름을 다 넣어줘야 되겠죠. 지름, 머릿말에 퍼센트 퍼센트 C 까지 해주시면 이제 여러분 보셔야 될 거는 요 뒤에 붙어야 할 그 끼워 맞춤 공차 부분입니다. 그 규격을 보고 모델링 할 때는 숫자가 필요했던 부분이고, 이제 도면으로 내려서 확인하실 때는 뒤에 뭐 달려야 되는지 보러 가야 되는 거였죠. 그래서 뭐 달리는 거를 보러 가려면 드릴 지그용 부시는 뒤에 대문자 지 육으로 넣었다고 했어요. 지 육을 한번 넣어 보시죠. 대문자 지 육. 한번 지금 아래로 전 내려오는데 이거 위로 올려버리세요. 여기로 datum 내릴 거니까. 지 육으로 잡히는 드릴 파이 부분이 여러분 어, 이 부시의 기준입니다. 축선을 의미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나머지를 빠르게 한번 보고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이제 이걸 미리 켜놓으시라 안내 드렸는데 뭐 안 켜놓으셨으면 이거 보고 하시면 돼요. 자, 요 몸통 파이 D입니다. 드릴 파이의 옆에 있죠. 드릴 요 들어오는 날 들어오는 파이 기준으로 피 육이라 돼 있죠. 그리고 칼라가 있는 친구의 디 투 에이치 십삼입니다. 요거 두 개만 보면 되죠. 한 개짜리에 대해서 그 삽입 부시라고 이제 밑에 있는 친구는 뭘 볼 게 많았는데 하나 더 있었죠. 여기 공차. 요거 제외하면은 요 친구 한 개짜리는 두 개만 보고 동심도만 한 번 더 복습하시는 기준으로 보고 넘어가면 되겠죠. 십의 이 몸통부 파이 꼬릿말에 가셔서 소문자입니다. 소문자 피 육 칼라 머리 부분 십사의 뒤에 에이치 십삼이라고 했죠. 소문자 에이치 십삼까지 이렇게 넣으셔야, 이게 만약에 일 대 일로 가지고 오면 이건 넣기 빡셌을 거예요. 일 대 일 크기로 가지고 오면 이게 지금 밖으로 다 튀어나가지 않을까요? 치수 내리기가 좀 곤혹스러웠겠죠? 그런 부분 고려했을 때 이 대 일로 내 가지고 오는 게 부시 요 조, 조그만한 거는 유리합니다. 이 대 일. 이거는 그냥 경험치예요. 처음에 저도 일 대 일로 다 갖고 왔었어요. 근데 치수를 내려놓고 보니까 아, 이럴 것 같아서 그냥 두 배로 갖고 올걸. 자, 요까지는 기록을 해놓고 내가 datum 달고 여기 몸통부에다 동심도 들어가야 되죠. 네, 동심도 들어가게 만들어서 표면 거치기 여기에 Y 넣을 겁니다. 여기 지금 엑스와이잖아요. 네, 여기 Y를 넣어서 요 바깥에도 한번 넣어야 되죠. 여기 Y 안에 Y. 부시의 종류, 그리고 뭐 고정 라이너가 됐든 고정 부시, 뭐 드릴 부시가 되는 기준들이 조금씩 다 다르니까요. 규격에서 잘못 보고 넣지 마시고 선택을 잘 해주셔야 되겠죠. 마무리는 datum을 넣으면서 가보겠습니다. 엘이 요 드릴 파이 아랫부분으로 직교해서 뭐 짧게 내시면 됩니다.
클릭하고 이에스씨 화살표 선택하셔서 datum 삼각형 채우기 해서 넣어주시고 티오엘 요거 datum G로, 대문자 G입니다. G로 넣어주시고 치우치게 넣었다 보니까 아래로 내리면 불리할 것 같아요. 위로 올려가지고 저는 여기에 동심도를 달도록 하겠습니다. 동심도도 규격 기준 여기 적혀 있다고 말씀드렸죠, 어제. 어, 기준을 보실 때는 뭐 종류가 세 칸이 이렇게 있지만 우리가 하는 그 부시의 크기는 요거 한정이라고 이렇게 알려드렸죠. 그래서 동심도의 값은 영 점 영일이, 그리고 파이 꼭 넣으셔야 된다는 게 여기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확대해서 보시면 파이가 붙어 있죠. 그죠? 파이가 있다는 것을 유념하시고, 기호 동심도 파이 영 점 영일이, 다음 datum은 G로 해서 확인 누르자마자 이거 방향이면 바로 붙여도 되죠. 이렇게 붙여서 배치하시면 되고, 그 표면 거칠기 Y만 요 열두 시에 있는 거를 복사하셔서 몸통부 보조선에 이렇게 다셔도 되고요. 십 치수 있죠? 여기 껍데기에 다시고, 다음 안에 들어와서 어, 각도 때문에 조금 걸리적거리는 부분이 있는데 잘 피하셔가지고 여기쯤에다 다시면 되겠네요. 이제 도면에 내릴 때 이 대 일로 하셔야 된다는 걸 참고하셔서 드릴 부시 요 정도 마무리 해 놓겠습니다. 먼저 길이 방향 치수부터 리드스크류 치수 시작하죠. 십이를 한번 내려주시고요. 중간에 치수는 제가 건너뛸게요. 요거는 그냥 계산해라 이렇게 그냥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오른쪽 끝에 모따기 앞부분이죠. 여기 찍어서 요 선상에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고, 다음 길이는 뭐 전체 치수부터 내려버리시죠. 이렇게 지금 제가 요래 내리면 이거 갈로 안 해도 되죠. 제가 여기 오를 안 뺐잖아. 여러분 갈로 안 빼도 돼요. 음, 이렇게 해주시고, 나머지 이제 요거 단차 부분의 길이 요거 십 나오고요. 그 다음 나사의 그 산의 거리 있죠. thread 깊이라고 해야 되죠. thread 깊이 부분까지 하면 길이는 이렇게 하면 끝나요. 하나가 더 추가적인 부분이 있긴 한데 그건 제가 방향을 반대로 내릴 겁니다.
자, 길이 치수는 요 정도 찍어 주시면 되겠고, 다음 내리시는 게 요거 좀 전에 원 만든 거 있죠? 요 위치를 단 부분에서 이렇게 오로 내리겠습니다. 뭐 끝에서 오 내리셔도 관계는 없겠죠? 오로 내리시면 되고요. 길이는 그럼 요 정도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지름이죠. 지름 부분을 내려 볼 텐데요. 어, 기준을 이제 오른쪽으로 많이 내리다 보면 여기가 좀 치수가 나와야 될 것들이 있다 보니까 일로 많이 내리면 좀 별로예요. 그래서 머리는 일단 무조건 왼쪽으로 빼는데, 머리는 왼쪽으로 빼시는데 두 번째 단도 왼쪽으로 제가 잡아 뺄 거예요. 이걸 여기서 이렇게 빼버리는 순간 얘가 복잡해져요. 그래서 얘를 그냥 이쪽으로 뺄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다음 지름은 여기부터 내릴 건데 큰 거부터 내리시죠. 좀 길게 빼세요. 길게 빼서 배치하시고, 나머지 요 두 구간에 대해서 요 바로 위에 있는 브이블록 작은 거예요. 요 사이 들어오죠. 요 위치가 네, 들어가는 위치라서 여기 끼워 맞춤이 필요하죠. 요 위치가 들어가야 되는 소문자 끼워 맞춤이 필요하고요. 다음 여기 그 원을 뺀 자리 있죠. 여기서 여기까지 요 파이도 나와야 돼요. 여기서 치수 한 개만 더 나오면 되고요. 나머지는 지름하고 좀 전에 얘기 드렸던 끼워 맞춤, 그리고 요거는 뭐예요? M 붙어야 되죠? 그죠? M 붙어서 정리가 돼야 되겠습니다. 요 원의 치수 디디아이 지름으로 해가지고 요거 찍어서 여기 빼세요. 이 점 오. 이 점 오로 빼는 기준은 여러분이 원이라는 거를 내릴 때 이제 백팔십 도 기준으로 뭐 같으면 지름 내려도 된다, 뭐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뭐 R 값으로 내려도 할 말은 없어요. 근데 이걸 R로 하면 보기 좋을까? 차라리 파이로 여기를 한 바퀴 돌려서 환 모양으로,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환 모양으로 깎아버리는 부분, 핀 파이하고 같은 위치입니다. 여기에 핀이 들어갈 거예요 라고 가상선 그어 놓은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핀 들어간 자리다라는 거죠. 자, 다음 파이 부분 먼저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파이만 넣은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요 counter bore 부분에 파이 하나 넣은 거 있죠? 엠에이 해가지고 묻힌로 가는 거죠. 자, 머리 이십사 그리고 그 앞에 십육이 파이 파이죠. 그 다음 여기 와서도 칠도 파이고 사 점 오도 파이가 되겠습니다. 파이 기준. 그 다음 십이는 M으로 넣어주시는데 이게 밖으로 튀어나올라나? 어, 안 나오네. 안에 그대로 있죠? 엠 십이 사 점 오 파이 칠 위치 얘가 이제 옆으로 잡아 빼신 다음에, 아, 빼지 말고 한번 넣어볼까요? 지 육 넣어주세요. 소문자 소문자 지 육 엔터 밑으로 내려오죠. 이 정도로 기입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knurling 표시만 지시선으로 하면 끝나거든요. knurling 표시 지시선인데, 자, 엘이 지시선 확대를 좀 하셔가지고 이게 부러뜨린 거라 가지고 전신에 다 오스냅 걸리잖아요. 그렇게 안 되게끔 사이에 요 정도 위치에서 찍어주시고 요래 잡아 빼겠습니다. 쭉 요 정도 빼서 클릭 스페이스바 두 번이죠. 다음 치시는 게 어제 제가 빗주령을 바로 써버렸는데 그게 아니라 케이에스 규격 번호를 썼었어요. 케이에스비 공구공일 엔터 엔터 요렇게입니다. 여기에 지금 빗주령 knurling 도시하는 데에 규격 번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여기 기준으로 선을 이렇게 끊는 거였죠. 선을 그어 놓으시고 야를 글자만 복사하셔가지고 위로 수직하게 이렇게 얹으시는 거죠. 딱 얹어 놓은 다음에 글자를 다 쓰시고 선 조절하시면 돼요. 한영 눌러서 빗줄형 띄우고 knurling 띄우고 소문자 m는 영 점 삼이었습니다. 다시 한영키를 눌러야 그 단축키가 작동하죠. 아, M 했을 때는 안 해도 되겠네. M 쓸 때 한영키 눌렀죠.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고, 제가 화살표도 어제 말씀드렸었죠. 작은 점입니다. 작은 점. 화살표 모양 작은 점으로 바꾸셔가지고 마무리 하시면 되죠. 요거 나중에 이제 다음번에 뭐 knurling 표시 하신다 그러면 이거 씨오 때려가지고 가가지고 붙여버리세요. 얹어가지고. 그게 제일 효율적이겠죠? 네, 리드 스크류 였습니다. 표면 거치기도 다 필요 없어요. 제가 Y 넣어놨는데 요거 Y 필요 없이 그냥, 아, Y 넣으려면 여기 넣어야 되긴 하겠다. 억지로 넣으려면 제가 표기를 해야 되네요. 제가 또 안 넣으면 여러분도 같이 안 넣을 거니까. 자, 칠 위에다가 요렇게 Y를 찍어 주시고요. 요거 dim 브레이크 한번 가주세요. 여기 찍고 요쯤 찍으면 잘리겠네. 이렇게 해서 저장 한번 하시고요. 리드 스크류 마무리하겠습니다.